제발.
네.
손? 아니, 아니, 이 손. 오케이. 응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귀여워. 공간쯤이 됐는데. 하나, 여기 있어. 어, 해변에 내려와 있는 거지? 어, 그래. 우리 내려와 있는데? 우리 안 보이나? 어. 우리 보이지 않나? 춘천이랑 있어서 보이지 않나?
뭐 이렇게 신중해?
아니, 저렇게 울어?
갈매기 따위 신경 쓰지 않는다. 갈매기 저렇게 울지 어떻게 울어?
아니, 쟤, 으엥, 이렇게, 으엥, 이렇게 울잖아. <laughs> 저기 있다.
아, 저기 오시네.
짠아, 저, 저쪽에서 아는 냄새 안 나? 모래 묻었어, 이거 봐. 하나, 아빠 봐봐. 아빠 보여줘봐. 여기 봐, 이거 봐.
뭐야? 아니야. 아빠 바지 안 돼. 하나, 이거 봐봐. 모래 어디 갔어?
어, 모래 먹었어?
없어졌네.
꽤 모래를 먹어?
모래 맛있어?
여기. 아, 이제 봤어. 아이, 신나.
아이고, 신나, 아이고, 신나. 아이고, 길 많이 밀리지?
자기 어디서 부르는지 몰라. 어?
어, 꽤 막히더라고요.
어.
아유, 왜 이렇게 막혀.
어, 안 들킬 줄 알았어. 괜히 오라 그랬나 봐. 아우.
그래도 천이 뛰는 거 보니까 좋네.
한 시간 반이면 오겠지 이러고 오라 그랬더니, 아이고, 오느라고 고생했네. 오느라고 고생했어. 오, 들어가기 시작했어.
오.
우리에 대한 거부감이 없는지.
해가 깜빡 보는 게 아니라 뭔가 딱
거기는 어항이 아니잖아. 해수욕장이잖아. 어항에 가야지. 거기 저 밑에 거기 어항인데.
아, 뭐 집한장 이런 거? 너무 좋다, 여기서 좋다. 언니 다리 좋지 않아?
응.
<laughs> 그래야 우리가 보지, 일몰을 보지.
어, 고양이야. 놀랬겠다. 새우깡 갖고, 나이는 새우깡 하나 까와.
어, 뭐 이랬겠는데?
새우깡 가져올까?
어.
얘 나인한테 꽂혀가지고 그냥.
아니, 새우깡을 얼마나 먹었으면은.
어머, 야, 재수 좋다.
우와, 우와.
오,
잘 받아.
나는 한 마리씩 와.
오.
예.
야, 옳지, 옳지.
오!
어머, 봤어?
왜?
보고 있으면은 물로 밀고 가. 저렇게.
어, 나는 무서워서 못해. 해봐. 오! 카페는
카페도 있고 소품샵도 있고.
카페는 더 위에 올라가야 되나 봐.
그런가 봐요.
어.
여기는 치킨.
여보 좋아하는 공방 같은 거다.
아이고.
뭐가 있어?
어, 여보.
양양이? 어, 양양이.
어, 좀 지나갈게, 냥냥아.
양양이. 안돼, 안 와야 될 것 같은데?
어, 달래주나?
얘가 주인이잖아.
좀 지나갈게.
미안해.
미안해.
호냐, 호냐냐냐, 호냐냐.
음, 자기 집인데 오면.
놓고 뭐 이렇게 하면서 뭐 그런 거더라고.
어, 맞아.
택배를 시켜가지고.
그것도 꽤 비싼데?
어, 라떼 아트 되게 잘했다.
어, 예쁘다.
음.
아까 이게 아까 그거구나.
어, 아버님 이거 저기 있어야 되는데.
뭐.
싫어.
시럽 필요해?
어, 내가 싫어.
어.
내가 싫어.
한 펌프, 두 펌프.
마스크.
응.
아니, 너 때문에 무서워할 텐데.
그치.
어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응, 아유, 얘도 뭐 착하게 생겼구만.
안녕하세요.
음, 아이고, 아이고, 착해라.
<laughs> 네. 아, <laughs> 아, 그러셨구나. 아, 근데 지금 너무 아늑하고 좋다.
아, 아, 저희.
음.
아니, 지금 딱 비가 떨어지네, 그냥.
아, 그러게요.
응. 어, 어서 오세요.
네.
<laughs>
아이고, 부모님 모시고 왔구나.
예.
응, 아유.
아이고, 이뻐라.
고양이들.
고양이 좋아하시는구나.
신기한가 봐. <laughs> 예. 아, 저희도 키워요, 고양이를.
아, 그래요?
예.
오,
저희도 유기견, 유기견이고 유기묘 데리고 와가지고, 예.
오, 그래요? 아이고, 아주 그냥, 아이고, 착한 양반들이구만, 아주.
<laughs>
아, 아니, 이- 이거 캠프파이어 할 수 있는 건데, 비가 오잖아, 오늘.
어.
아쉬워.
음,
그래, 여기다가. 근데 이거 사람 아니었어? 응. 다 갖고 왔나, 짐? 아이스박스로?
응.
네.
기다려.
아직 순천일 건데. <laughs> 손 뭐야, 손.
현아, 간다.
우와.
아니, 꺼져, 꺼져.
그렇지.
아니, 가자. 아이, 얘 얼굴 봐. 너 이거 다 먹었어, 이걸? 이거 뭐야, 이거. 다 뭐야, 이거. 이거 뭐. <laughs> 뭐 이렇게 다 먹어?
아이고.
갈까?
거기 고양이 많아, 전화. 여기 있는 고양이.
네, 잘 안 짖어요.
착하네.
딴 걸로, 딴 거.
딴 거야? 딴 거 할 거야?
이거 할 거야, 이거? 하나, 이거 할 거야? 오!
힘들어, 이제.
이거 작년에 산 거예요.
응, 지쳤어.
배도 고프고 지금. 물도 안 먹었잖아, 오늘. 물도 하나도 안 먹었어.
힘, 힘들다게.
지금, 지금 다섯 마리 있어요.
오, 양양아.
어, 밑에 또 있어.
양양 일로 와봐. 아이, 예뻐. 어이구, 예뻐.
걔네들, 걔네들이 사람을 좋아해요.
아이, 예뻐.
어, 사람을 잘 따라. 아주 애교가 많아요. 어, 걔가 애교가
안녕.
음, 그러네.
많아요. 예. 저봐, 저렇게 저렇게 좋아. 얘가 아빠. 얘가, 얘가 박군.
바꾼.
어, 군, 양. <laughs> 박군, 박양. 그래서 꾼이 양이.
음.
얘가 남자이. 여기 엉덩이가 하트가 있어서 사랑이. 얘가 귀염이의 요미. 쟨 까미. 춘천이 아빠.
네.
춘천이 형 잠깐 와서 얘네들 봐봐요. 봐봐요. 얘네들이
안에도 있어요?
앵무새.
아.
엄청 시끄럽죠, 저기. 어?
오, 어떻게, 어떻게.
야, 야, 너 걔가 얼마짜린데 이놈아. 너 나가.
<laughs>
얘가 콘이야, 콘이야. 야, 야, 야. 너 걔가 진짜 얼마짜린데 너 나가.
날.
<laughs> 안 돼. 색깔 진짜 이쁘죠?
어, 그렇네.
예.
나야, 너 집에 안 가?
어디 있지?
천오십만 유로인가?
그러니까 그 팀에서 안 보내주면 못 가잖아.
그래서, 그래서 어떻게 육만 간 돈이 매진됐대.
윗성발해 보려고?
어,
그, 저, 저, 뭐야, 저 마포
윗성파레는 박지성이지.
하나.
손흥민은 뭐야?
없어. <laughs> 걔는 없어. 앉아. 손. 아니, 아니, 이 손. 오케이. 어우. <laughs> 어, 예. 앉아. 손. 오케이. 손. 아이고, 이거. 또 다 먹었어.
없어, 없어, 전화.
저 손. 쭈꾸미 비빔밥이. 어.
아까 쭈꾸미 먹었잖아.
어제 먹었어.
전화, 일로와, 일로와. 응? 뒤로 와. <laughs> 아이야, 안녕.